네, 저는 예. 영화를 찍기 위해서 촬영장에서 수다를 떤게 아니고요. 이 각자 배우들과의 호흡이나 화기애애를 하기 위해서 수다를 좀 많이 떨었기 때문에 재밌자고? 재밌자고 한 거죠. 힘내자고? 힘내자고. 음. 음. 즐겁게 해야 또 힘든 안 하는 거고. 예. 좀 제가 큰 형이기도 그래서 제가 도맡아서 한걸 음. 했습니다. 항상 보면 은 예능도 그렇고 드라마도 그렇고 음. 영화도 그렇고 음. 하시죠? 인터뷰 때도 그렇고 예. 제가 희생하는 게 제일 예. 나쁘더라고요. <laughs> 그요 예. 감독님께서는 윤상현 씨 에너지가 진짜 연출에 많이 도움 되셨나요? <laughs> 네, 절대적으로. 좋고. 아, 현장이 즐거웠고 네. 제가 옆에서 응원을 많이 해줬거든요. 입공작이지만 음. 그래도 열심히 좀 해마다 그러면 두, 두 번째 작품도 빨리 할수 있다, 뭐 이렇게 해서 응원을 많이 줬습니다. 예, 파이팅 매니시니까 네. 알겠습니다 최고의 분위기 메이커는 윤상현 씨였고요. 세 번째 질문 가보겠습니다. 이것도 약간 예상이 되는데 이 사람이야말로 가장 술을 잘 마시더라. 여러분들이 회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. 이 사람이야말로 가장 술을 잘 마시더라. 하나, 둘, 셋. 예. 송세벽 씨 쪽으로 많이 표가 기울었습니다. 인정하시는지요? 네, 예, 뭐 인정합니다. 예. 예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사실 이제 커피숍에서 만나서 뭐 다음날 찍을 어, 그런 컷들을 이야기하는 것도 좀 어색하고 의미 없죠. 예. 그러니까 예. 저희 가두달 동안. 음. 한달 가까이 저희가 이제 거의 합숙을 하면서 예. 지냈는데 이제 방에서 노란 <laughs> 노란 얘기도 하면서 예. 예. 그렇게 좀 많이 얘기를 했죠요 한잔하면서. 예. 한잔 예. 유성이씨하지막 네. 말씀. 네? 마지막 말씀. 술자리는 많은 송세명 씨가 많이 못하죠. 네. 술 좋아하는 건 좋은데요. 네. 나한테 피해를 주지 말라고. <laughs> <거 아니니까. 웃음> <laughs> 어, 송세명 씨 존경하지 않는 거 아세요? <laughs> 그게요 술 먹는 거그 주장에 대해서 적경해요 <laughs> 그래요. 그런데 그 뒤, 뒤에 그 술에 대한 그 같이 먹고 같이 먹는 <laughs> 좋죠. 좋아하는 사람과 그래요. 하지만 술을 못해서 예그 자리가 좀 불편할 수도 있죠. 그럼 송세벽 씨는 그러면 가장 술 대접을 오래 한 사람이 누구예요 이분들 중에서 제일 오래 버티더라 내지 뭐 끝까지 갔던 사람. 찬성 씨하고 재수 씨가, 씨가. 아두 예. 분이. 밤새도록 예. 많은 얘기를 많이 했죠. 예. 예. 형 방에 가면 이렇게 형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뭐 이렇게 갓김치 이런 거싸와요아안 주고? 예. 예. 예 집에서 계속 사서사두개 마시는데 그거 진짜 어허 예. 예. 막걸리 이렇게 마시면서 얘기하고. 그래서 무정이 예. 더 돈독해지셨군요. 예. 그래서 깨 같은 뭔가 배려가 있으셨어요음 음. 초를 되게 좋아하셨는데 초요? 예 그러니까 블루베리 향이었나 그 향초. 예 아, 아, 아. 그래서 아. 아 제가 숙소 어, 예. 냄새가 날수 있지 않습니까? 그렇죠. 예, 숙소라는 게 사실. 지방이니까 그 냄새 없애려고 인데 초를 예. 음. 괜히 분위기를 잡는다고 초를 잡냄새 <laughs> <촌가가 하지 않아요. 웃음> 제거용으로 초를 예. 피워놓고 하루 종일 술을 마시고 해뜰 예. 때까지. <laughs> <laughs> 아니 근데 극 중에서는 이한식 술 되게 잘 드실 걸로 나오는데 잘 네. 드신 것처럼 실제로 이한식 함께 하셨어요? 같이는 함께 했습니다. 예. 취하는 연기를 해보려면 마셔야 된다고 어. 언니가 주셔가지고 한지 예. 막걸리 각기 취나 하면서. <laughs> 네. 그랬을 뿐이요. 뭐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고 지민 형 옷을 마시면 안 되잖아요. 나 그니까 좀뭐 그런 데에 뛸 수는 없었던 거고. 네. 그래요. 딱 지민 형이 느끼기에는 누가 술을 제일 잘 드실 것 같아요. <laughs> 오빠들 언니들 중에 감독님까지 포함해서. 음... 아. 네. 아니. <laughs> 가장 이제 젊은 젊 젊으신 아이즈 뭐. 아주 젊죠. 젊죠. 젊고 요장 젊어요. 맞아요. 네, 네. 그럴, 그럴 것, 것, 것 같아서. 네, 그럴, 아, 그래요. 아, 네, 저는 항상 내가 스질로몸무 <laughs> 네, 네. <laughs> <laughs> 그래요. 알겠습니다. 영화 잘 되면 또 회식하시면서 예, 즐겁게 즐겨 주시고 마지막 제목 토크 한번 가 볼게요. 이거는 유분의 대답이 다 궁금합니다. 다음 생에 만약 이 사람과 형제나 남매로 실제로 태어나고 싶다. 다음 생에선 이 사람과 진짜 피줄로 태어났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 꼽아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 궁금합니다. 예. 감독님 누굴 꼽으신 거죠? 찬성 씨. 찬성 씨. 예. 광수 씨는? 저는 저 좀만 이따 형 누구예요? 아, 예, 광수 씨. 이승기 씨, 광수 씨. 광수 씨는 저는 상견례요. 아. <laughs> 월 3명? 사년전이 이게 애직관계라는 생각이 들요 순방에 머뭇이아이딱 진짜 예. 아아웃요 <laughs> 예. 그래요 찬성씨는 누구 꼽으셨죠? 저 상현이 윤상현씨 네. 그리고 송세벽씨는 저도 상현이 형이 이하인씨? 저도 윤상현씨 예. 시민이 은 저도 현윤상현아 어, 윤상현 윤상현씨 질관하셨네 굉장히 설레네요 <laughs> 뭐, <그때 또> <laughs> 윤상해 씨들 사이에도 자성형의 경쟁. 와오대일 오데일. <laughs> 정말 인기 많은 여자한테 선택받은 느낌 <laughs> 그런 느낌. 뭐. 다섯 분은 모두 윤상해 씨를 고봤지만 네. 유상해 씨는 광수 씨를 고봤다. 네. 네. 특별히 이유가 있으신가요? 저 솔직히 그 광수 씨그 오늘 그 <laughs> 제작 발표 하기 전까지는 네 별로 뭐 같이 뭐 동생 뭐 같이 형제 배다른. 아니 같은 형제 이런 생각을 다시 <laughs> 해본 적이 없어 배달은 왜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직 잘못 나왔어요 어떤 <laughs> 이유에서 네. 그런 생각 해본 <laughs> 적이 없었다 네. 그런 생각 해본 적이 없었는데 오늘 광수의 그런 옷태나 그 뒷모습이나 이런 걸 <laughs> 네. 봤을 때 저는 좀 키도 작고 그리고 허리가 좀긴 스타일이거든요 예, 예 그리고 다리 모양도 별로 안 예뻐요 근데 광수는 다리 모양부터 작아서 모델이시니까 되게, 되게 음. 좀 몸매가 너무 좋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여자랑 치면 무관해 아, 주전자. 아, 네, 좋은 아 자식 이쁜 자식 이 자식이 나오겠다 이런 뭐 예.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. 오늘 아침부터 계속 감탄하고 있었고 두시그 예. 길었지. 예. 아, 알겠습니다. 이광수 씨는 그 윤상현 씨 어떤 점 때문에 찍으셨어요? <laughs> 솔직히 말씀. 네, 네, 네. 조금 꽤 있었는데 뭐 우리. 네. 예. 좋은 사실 솔직히 새 배경 찍었었거든요. 야. <laughs> 어, 어, 물론 형글 형제, 형제가 되고 싶으면 너무 너무 좋겠지만, 저는 사실 아까는 야이애칭그란게 진짜 예. 정말 예. 궁금해집니다. 예. 알겠습니다. 일단은 그냥 어. 예. 그래요. 최후의 승자는 이광수 씨같요 경우는 항상 보면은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무튼 지목토크를 통해서 배우분들의 호흡과 친 밀도를 알아봤습니다. 일곱 분에게 좀 박수 한번 주세요. 네. 다시 또 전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에게 또 행운을 드릴 수 있는 시간 준비를 해봤어요. 여러분들 오늘 입장하실 때 배우분들에 관한 궁금증, 내지 덕수리 오영재 육행시 포스트잇에 적어주셨죠. 네. 그 질문들 중 하나를 그거. 윤상현 씨부터 감독님까지 총 일곱 분이 뽑으실 겁니다. 와, 엄청 큰 대형 보드판이 예, 지금 이 앞에 있는데 아, 이 포스트잇을 저렇게 입에 넣어. <laughs> <웃음> <웃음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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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 이거? 질문이 가 꼽히려고 이제 위에다 꼽으시는 뭐, 분들이 있어요. 예 아무튼 일곱 분이 각각 하나씩을 뽑으실 거고요. 뽑힌 분들은 그 질문에 대한 답변과 또 육행실을 소개를 해준다 동시에 무대 위로 모셔서 오늘 무슨 날이죠? <웃음> <웃음> 빼빼로! 로 바비니랑 그. 내네 거를 뽑아주는 배우분과 허브랑, 또 덕수리 오영재 영화 예매권까지, 3종 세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 적으신 분들은 아마 굉장히 후회하실 것 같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뭐 유부분이 다한 자리에서 뽑으시기가 조금 애매하시니까 세 분만 좀 먼저 뽑아 주실까요? 윤상현 씨부터 이하이 씨까지만 세 분만 일단 한번 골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. 육행 시도 있고요, 질문도 있어요. 마음에 드는 거 찍어 주시면 돼요. 방수 그 오빠가. 되게 많네요. 네, 광수 팬들로도 많이 오셨죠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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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내 네, 질문이 뽑히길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. 응. 이이 사실 무대 위에서 배우분들과 또 응. 팬서비스 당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. 응. 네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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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굉장히 신중하게 뽑아주고 계십니다. 뽑으신 후에 앉아 계시면 잠시 후에 다 소개를 해드릴게요. 아, 어. 예, 이하이 씨는 지금 선택을. 하셨죠? 네, 좋습니다. 잠시 후에 소개해 주시고요. 유쌤께서 어, 꼭뭐 재밌는 게 아니어도 좋고 내 네, 눈에 딱 들어오는 거 뽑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 개 있네요. 뽑으셨나요? <laughs> 네, 좋습니다. 세분 잠시. 후. 오, 대박, 대박, 대박 집중, 대박 집중. 모두만 있을 것니다자 그리고. 우리 찬성 씨부터 또 감독님까지 네 분도 한번 뽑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. 얼마나 이렇게 포스트잇을 많이 적어주셨으면 이 무게를 못 이기고 쓰러질까. 예, 대단합니다. 포스트잇 어딨고 지 되게 무거운 것같은데 <laughs> <laughs> 자, 지민 씨한번감독 감독 님는또 높은 쪽에 있는 것도 많이 보실 수 있죠. 예, 뽑아주시기를 예. 바라겠습니다. 멋진 육행 씨도 좋고 여러분들의 배우 분들에 관한 궁금증도 좋고요. 젊은이 소개되면 무조건 예 무대 위로 보시는 겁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빼빼로 바구니 세트. 들고 가기 창폐할 정도로 큰 거예요. 때때로 <laughs> 어, 가기 세트 그리고 허그 그리고 영화 예매권. 영화 예매권을 어, 한 장을 드렸는데 그한 장이 두 명이 볼수 있는 거예요. 남자친구와 함께 <laughs> 보시면 되겠죠? <laughs> 어떤 질문을 뽑을까, 곰곰이 이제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들이, 이런, 여러분들의 살아있는 이야기 들으면 진짜 재밌어 하시거든요. 왜냐면은, 뭐, 팩레터를 일일이 다 받아볼 수도 없는 상태인데, 예, 이렇게 짧게 짧게 메시지 전에 들으시는 게 아주 재밌으실 것 같아요, 예.